자, 오늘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이제 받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잠언 15장 말씀을 마무리하겠는데요. 27절부터 마지막 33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자, 27절입니다. 이익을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살게 되느니라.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29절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에 있느니라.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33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자, 오늘로 잠언 15장 말씀을 마무리하겠는데, 오늘 여기 30절 말씀 앞부분에 보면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그랬는데 오늘 설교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자, 오늘 읽었던 말씀 중에 또 하나님 말씀하시는 두 가지 말씀의 진리를 우리가 붙잡겠는데요. 첫 번째 주시는 말씀의 진리는 우리가 너무너무 당연하지만 다시 한번 들어야 될 말씀입니다. 뇌물을 탐하는 자의 마지막은 반드시 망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진리를 나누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말씀 중에 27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27절에 보니까 여기 이익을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살게 되느니라. 자, 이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를 나누겠는데, 여기 보면 이익을 탐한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이익을 탐하게 돼 있어요. 그게 인간의 자연스러운 본성이죠. 우리는 다 이익을 추구하는 존재. 사실은 우리가 경제활동이든지 우리가 직장을 가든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행위에 다 끝은 돈을 벌기 위해서라고 하는 공동의 목표가 있어요. 다 이익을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업의 존재 이유가 이윤 추구 아닙니까? 그러니까 성경은 이렇게 이익을 추구하는 것 자체가 악하다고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27절에 나오는 이익을 탐한다라고 하는 표현은 뭘까? 그 27절 끝에 보면 뇌물을 싫어하는 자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이익을 탐하는 자는 어떤 사람이겠어요? 뇌물을 좋아하는 자. 다시 말하면 이익을 취하되 정상적인 방법으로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부정한 방법으로, 부당한 방법으로 이익을 추구하는 그 사람. 대표적인 사람이 일하지 않고 땀 흘리지 않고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 그러니까 불로소득을 좋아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여기 뇌물을 탐하는 마음이라 그랬는데, 여러분 이 뇌물이라는 거, 일본어로 와이로라고 하는데, 뇌물을 여러분 주어본 적이 있습니까? 혹시 받아본 적이 있습니까? 아마 그런 경험이 거의 대부분은 없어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들의 인생에 뇌물을 주거나 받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뇌물을 왜 줍니까? 뇌물을 왜 받습니까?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안 되니까. 그죠? 정상적인 그런 방법으로는 또는 자세로는 이룰 수 없는 일을 억지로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뇌물을 주는 거 아닙니까? 뇌물을 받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뇌물을 주고받는 자리에는 공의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반드시 그 뇌물로 인해서 선의의 피해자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내 자녀가 성적이 1등이어서 이번에 대학을 진학할 수 있는데, 그런데 그 대학 입시 전형을 치르는 사람에게 내 아이보다 공부를 못하는 아이가 뇌물을 주는 바람에 그 아이를 합격시키고 내 아이가 떨어졌다. 근데 그 사실을 내가 나중에 알게 됐다. 여러분이 그 부모라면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아이가 당연히 들어갈 자리를 누군가 뇌물을 받고 우리 아이가 떨어졌다면 이거는 굉장한 피해를 당한 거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뇌물을 주고받는 그 뒤에는요, 반드시 그로 인해서 말할 수 없는 이익을 얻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선의의 피해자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왜 뇌물을 주고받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눈앞에 보이는 이득이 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이득은 있지만, 그러나 오늘 성경이 뭐라고 말하냐면 여기 보세요. 이익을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한다. 결국은요, 내 당장 눈앞에는 이득이 되겠지만 성경이 말하는 진리는 뭐예요? 자기 자신이 자기 발등을 찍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부메랑 같아요. 반드시 이 뇌물로 인해서 부당한 방법으로 어떤 이익을 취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그 해가 자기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당장에 뇌물을 주거나 뇌물을 받아서 어떤 이익을 취하게 되면 뭔가 유익을 얻는 것 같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패가망신의 전조라는 거예요. 결국은요, 그로 인해서 그가 속한 공동체도 망치고 결국은 그게 독이 돼서 자기 자신에게 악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는 것은 이제까지 여러분의 삶에 그런 적이 없다면 감사하고, 있었다면 회개하고, 그리고 앞으로 그런 일이 없기를 뇌물을 탐하는 그런 마음을 아예 갖지 않게 되기를, 더 나아가서는 성경은 계속해서 잠언이 말하는 진리 중에 땀 흘려 일하는 가치를 소중히 여길 줄 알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불로소득을 우리가 절대 기뻐하거나 잘됐다, 내가 일하지도 않았는데 어떤 이득을 취했을 때는 사실은 긴장해야 돼요. 왜냐하면 물론 하나님이 인간이 범죄한 것에 대한 대가로 땀 흘려 일하고 난 다음에 소산을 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그 선악과를 따먹은 다음에 너는 이제부터 땀 흘려 일한 그 수고의 대가를 얻을 수밖에 없다. 거저 얻는 거는 없다. 창세기 3장 17절에 분명히 정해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불로소득을 좋아하고 땀 흘려 일하지 않는데도 나는 이득을 얻으려고 한다면 그거는 도둑신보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을 어기는 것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절대로 잊지 않기를, 우리들의 인생에 절대 이 뇌물에 대한 유혹을 우리는 거부하고 우리는 절대 그거를 근절시키고 정직하게 내 손이 수고하고 내 몸이 수고한 대가, 그것이 정말 귀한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믿고 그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주시는 말씀의 진리입니다. 우리가 또 너무너무 당연하지만 다시 한번 마음으로 붙잡아야 될 진리인데, 성도는요, 다른 사람을 대할 때 항상 밝은 표정으로 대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또 한번 드릴게요. 자, 오늘 말씀 중에 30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 30절에 보니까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그랬는데, 여러분 여기서 눈이 밝다, 이게 무슨 표현일까요? 눈이 밝다는 시력이 좋다 그 뜻이 아니에요. 여기 잠언 15장 30절에 나오는 눈이 밝다 이 표현은요, 얼굴이 환하다, 얼굴이 밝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면 눈이 밝은, 얼굴이 밝은 것 때문에 마음은 누가 기쁠까요? 실은 내 자신도 기쁘죠. 그러나 그 밝은 얼굴을 보는 누군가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꼭 명심하셔야 돼요. 나도 행복하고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가장 첫 걸음이 내가 웃는 얼굴을 유지한다고 하는 것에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 메이 케이라고 하는 사람이 열정은 기적을 낳는다라는 책을 썼는데 그분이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웃음의 가치예요. 이런 말을 썼더라고요. 알다시피 억지로라도 웃음을 지으려고 노력하다 보면 나중에는 저절로 얼굴에 미소가 떠오른다. 그렇게 웃는 모습이 진정한 당신의 모습이 되는 것이다. 행복한 얼굴과 명랑한 태도는 다른 사람에게도 즐거움을 준다. 그렇게 썼더라고요. 여러분, 내가 얼굴이 밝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음식을 대접하거나 선물을 준 것도 아닌데 그 사람을 기쁘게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오늘 당장 실천하셔야 돼요. 내 가족들에게, 일터에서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내가 다른 거는 해주지 못해도 이거는 해줄 수 있잖아요. 웃는 얼굴. 웃는 얼굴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은 그런 일이 거의 없는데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이렇게 시장 같은 데 가보면 뭐 개업을 하거나 또는 무슨 좋은 일이 있을 때 고사를 지내는 거를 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 옛날 고사 지낼 때 보면 거기 뭘 올리냐면 그 돼지 머리를 왜 올리나 몰라요. 그런데 그 돼지 머리도요, 그게 다 급이 있대요. 모르겠어요. 그게 진짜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돼지 얼굴이 웃는 얼굴을 하고 있으면 그게 또 값을 쳐준다 그러잖아요. 세상에 고사상에 오르는 돼지 얼굴도 웃는 얼굴을 사람들이 좋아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속담에 웃는 얼굴에 뭐예요? 침을 못 뱉는다 그러잖아요. 그게 뭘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표정이 밝은 사람, 웃는 사람을 보면 내 마음도 기뻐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친절합니까? 그리고 얼마나 웃는 연습을 하는 줄 아십니까? 아침에 전 직원들이 모여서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인사 연습을 수십 번 수백 번을 하고 손님을 맞죠. 왜 그래요? 그 기업에, 그 가게에 들어오는 손님의 마음을 내 웃는 얼굴로 호의적인 마음을 갖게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저도요, 그 말씀을 전할 때 요즘은 이제 유튜브라고 하는 설교를 다시 볼 수 있는, 또는 실시간으로 현장이 아니어도 그 예배, 설교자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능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제 설교하는 모습을 가끔 이렇게 돌아봐요. 그게 숨길 수가 없잖아요. 이미 녹화가 된 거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설교할 때 얼굴이 편안한가, 또 웃는 얼굴인가. 왜냐하면 이게 중요하다고 하니까. 그래서 늘 저도 나름대로는 굉장히 이렇게 의식을 하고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그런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저도 가만히 있고 무심히 있으면 얼굴이 어둡고 무섭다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요. 그래서 의식적으로 가만히 있을 때도 웃으려고, 또 좋은 생각하려고, 기쁜 생각하려고 애를 쓰는데, 근데 통계적입니다. 다 그런 거는 아니에요. 우리나라 사람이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얼굴이 평균적으로 어둡다 그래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왜 그럴까? 우리나라가 역사적으로 침략을 많이 당해서 그러나, 고생을 많이 해서 그러나, 너무 일을 많이 해서 그러나, 정확한 원인은 알 수 없지만 한국 사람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얼굴이 무섭다, 얼굴이 어둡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는다 그러고, 또 하나 정말 유쾌하지 않은 통계가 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 표정이 무섭다, 무겁다, 어둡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이거 여러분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사실은. 이거는요, 우리에게 있어서는 거의 욕이에요, 욕. 왜냐하면 여러분, 제가 지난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에서 이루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가 얼굴이 어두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굴이 어둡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내가 은혜가 막혀 있다라는 거를 꼭 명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얼굴이 밝은 거는 억지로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내가 무슨 연기자가 아닌 이상, 그죠? 내가 어떻게 억지로, 그리고 억지로 얼굴을 밝게 하는 것도 뭐 잠깐이지요.
사람이 어떻게 24시간을 억지로 웃는 얼굴을 만들 수 있겠어요? 내 마음에서 우러나와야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막혀 있지 않으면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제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는 믿음의 확신이 있는 사람은 어두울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구원의 은총을 아는 사람들이라면 얼굴 표정이 밝지 않을래 않을 수가 없다라는 거. 그리고 그 웃는 얼굴이 결국은 좋은 감정을 다른 사람에게 전합니다. 신뢰를 얻게 해요. 애정을 갖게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무슨 좋은 일이 있으신가 봐요. 어쩌면 그렇게 표정이 밝으시고 어쩌면 이렇게 편안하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심심하시면 화장실 가서 얼굴을 보셔야 돼요. 요즘은 휴대폰에도 이 미러 기능이 있어서 얼굴을 들여다볼 수 있더라고요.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화장할 때만 들여다보지 마시고 수시로 내 얼굴이 지금 밝은가, 내가 지금 웃는 얼굴인가. 그래서 정말 오늘 새벽에 기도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축복, 이 은혜가 우리의 얼굴을 통해서 표현될 수 있기를. 근데 그게 웃음을 통해서, 웃는 얼굴을 통해서 표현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 즐거운 영향력, 아주 희망적인 영향력을 여러분이 크게 끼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우리 함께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두 가지 진리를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이렇게 삼을게요. 첫 번째는 공의를 굽게 하는 뇌물을 탐하지 않기를 우리가 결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치는요, 땀 흘려 일한 수고의 기쁨을 귀하게 여기는 거. 이거를 우리가 꼭 붙잡고 오늘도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땀 흘려 일하고 애쓰는 자들이 되기를 위하여 기도하고요. 두 번째는 오늘 설교 제목 그대로 누구에게라도 밝은 표정의 얼굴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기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도 기쁘고 모두가 모두에게 기쁨을 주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당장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그거를 행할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가 서로에게 기쁨을 주는 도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